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스마트폰은 LG 이천십사 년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G three입니다. 색상은 세 가지로 출시가 되고요. 자, 외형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오 점 오 인치 Quad HD 아이피에스 이오육공 일사사공 오백삼십팔 피피아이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큐에이치디는 국내 최초 탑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별도의 버튼이 없이 화면 내 소프트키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G 시리즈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네, 이 후면 버튼이 있고요. 전원 잠금 버튼, 볼륨 버튼. 이 볼륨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는 그 해당된 기능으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는 그런 편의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삼백만 화소 ois 플러스 카메라, 레이저 오토 포커스가 가능하고요. 포커싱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리고 엘이디, 어, dual 엘이디 플래시가 있습니다. 유선형 메탈릭 디자인이라고 해서 이 모서리 부분이 조금 더 슬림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hairline 디자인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처리된 것 같습니다. 스피커가 후면에 있는데요. 일 와트 boost amp를 탑재했다고 하고요. 저음을 비롯해서 고음까지 깔끔하게 잘 출력해낸다고 합니다. 옆면에는 별다른 버튼이 없습니다. 윗면에 적외선 센서, 마이크, 디엠비 내장 안테나가 있고요. 밑면에 네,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가 밑면에, 밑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유에스비 오 핀 단자가 있습니다. 네, 실버 모델도 마찬가지로 hairline 미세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골드 색상이 상당히 빛에 따라서, 음, 조금 더 다양한 발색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진한 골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무게는 백육십 그램, 두께는 팔 점 구 밀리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하드웨어적인 스펙을 잠시 말씀드리면 이 점 삼 기가 quad core 엠에스엠 팔구칠사 프로 에이씨 씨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삼 기가 램, storage는 삼십이 기가, 배터리는 착탈식으로 삼천 밀리암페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사 점 사 점 이 킷캣 버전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어, 우선 네, 카메라를 먼저 살펴보면 그 레이저 오토포커스라고 해서 상당히 포커싱이 빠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LG 제품들보다 어떻게 보면 네, 네, 촬영 속도도 상당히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Simple Camera 유아이라고 해서 이렇게 메뉴들을 다 지우면 초점을 눌렀을 때 바로 촬영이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곳의 피사체와 먼 곳의 피사체, 어, 촬영한 다음에 초점을 별도로 수정할 수 있는 매직 포커스 기능이 있고요. 영상의 경우에는 풀에이치디, 어, 그리고 에이치디 슬로우 모션, 울트라 에이치디 삼팔사공 이일육공 영상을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G 시리즈부터 계속 탑재되고 있는 Knock Code, Knock On 기능도 그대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Knock On, 두 번 화면을 두드리면 바로 화면이 켜지고, 또는 이제 Knock Code 같은 경우는 일정한 패턴을 두드려주면 바로 잠금이 해제되면서 화면이 들어오는 기능입니다. 보안에 있어서도 상당히 강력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G three에 새롭게 들어간 기능이 스마트 알림이라고 하는 위젯입니다. 그 이쪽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뭐 이제 저녁까지 대체로 맑겠습니다. 어제보다 다소 더워져 물놀이가 생각나겠네요 등등. 이 외에도 이제 다양한 날씨라든지 일정, 시간, 어, 배터리 소모량에 따른 변화 내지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제시를 해주는, 자동적으로 제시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키보드의 경우에는 네, 키보드 자체도 많이 깔끔해졌는데요. 그 높이를 마음대로 조절한다든지 이쪽에 설정 키, 그리고 느낌표 키 등등을 조금씩 다르게 커스텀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뭐 설정이라든지 이런 유아이가 전체적으로 조금 더 심플하고 깔끔하게 바뀌었죠. 그리고 스마트 클리닝, 사용하지 않는 파일 등등을 이제 알아서 정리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또한 엘지 헬스가 새롭게 탑재가 되었습니다. 위젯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여러가지 운동, 걸음수 등등을 측정하실 수 있고, 걷기, 달리기, 자전거, 등산, 인라인 스케이트 등등의 여러가지 활동적인 운동을 측정하면서 그 경로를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네, LG G three는 국내 최초로 이제 Quad, Quad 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의미를 지닌 스마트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화면 해상도가 높아진 것에 비해서 삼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 그리고 체감적인 소모가 미세하게 빠르게 느껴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쉽기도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세티즌 리뷰를 통해서 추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